없는 게 요 군것질.
간, 간장 찍어줘.
응? 예, 예. 맛있어?
국물 줘야죠, 국물이야. 응, 국물 줘.
이럴 땐 남편이 아니라 꼭 철없는 아이 같습니다.
어, 저거 그냥 시켜서 먹어야죠.
너무 뜨거워서 후딱 엎을까봐.
응, 응. 자, 가자고.
산책 가자 그러잖아요. 그러면 또 올려준 채로 산책 가는 거예요. 이게 산책이에요. 네.
맛있다.
아, 맛있어요?
어.
좋겠다. 나 마음이 바빠서 못 먹겠어.
앞서거니 뒤서거니 같은 길을 걷는 부부는 올해로 결혼한 지 이십칠 년째입니다. 여전히 아내는 남편을 향해 환한 미소를 보내고 아이 같은 남편은 그녀를 기다립니다.
아, 잘 됐네. 안희상 씨도 점심 먹고 가라 그래. 아, 태연 아빠, 이거 그냥 빨 아파. 빠지지?
물가에 내놓은 아이처럼 남편을 지키는 아내. 문득 이 부부의 사랑이 궁금해집니다. 운명 같은 만남은 영화 공포의 외인구단을 보러 간 극장에서였습니다.
칠, 팔 미터 이렇게 떨어져서 앉았는데 이렇게 눈이 한 두 번 마주쳤어요. 그러니까 뭐 상긋이 웃더라고. 웃으니까 아, 나도 또 마음이 설레서 같이 웃었고, 그래서 좀 이렇게 뒤따라 나가고 싶었고, 나가서 이렇게 어떻게 그렇게 숙맥인데 말도 붙였는지 모르겠어요. 말도 같이 붙여서 대답, 대답도 해줬고.
맞아. 음.
아마 누군가 생각이 없었으면 대답이 없었든지 그
그냥 지나쳤던지. 음, 음, 음.
지나쳤었으면은 뭐 연이 안 됐겠죠.
그 사랑을 라미 씨는 놓치고 싶지 않았고 용기를 내서 프로포즈를 했습니다.
시월 잊어버리지도 않아. 시월 십이일 날 결혼하자고 했더니 태연이가 팔십칠 년도생이죠. 그러니까 팔십육 년도 시월 십이일 날 결혼하자 그랬더니 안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네, 거절당했어요. 이유는, 이유는 사십쯤 되면 제가 후회를 한대요. 젊은 혈기에 결혼을 하지만 사십쯤 되면은 당신은 반드시 후회를 할 것이기 때문에 결혼 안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
이십칠 년 전 반짝이는 눈매를 가진 한 여자가 그의 아내가 됐습니다. 불편한 다리를 가진 그에게 사랑은 욕심 같았다는 용성 씨.
용감한 연인의 사랑은 소중한 기적을 낳았습니다.
그 아기를 가졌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배가 뿔뚝 나왔는데 아주 그냥 그 진달래색 그 임신복이라고 그러나 그걸 입고 이렇게 막 목욕탕도 갔다고 삐죽삐죽 돌아다니는데 그게 좋더라고. <laughs> 야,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힘들어도 결혼을 하고 그러는구나. 그래서 이제 다음부터 이제 열심히 일해서 좀 많은 아파트로 가고 태욱이 낳고.
태연이 낳고 태욱이지 뭐 태욱이가 먼저요?
함께 해온 이십칠 년. 라미 씨는 용성 씨의 집이 됐고 보물 같은 삼남매를 선물했습니다.
다녀왔습니다.
네.
이제 혜린이하고 지인 조금 있으면 올 거야.
어, 어.
아이스크림 사오라 했거든.
왜? 이 추운 날?
아이스크림?
어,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서.
아이스크림.
왜? 싫어, 싫어.
근데 여보, 내가 좋은 적 있었어?
응? 아.
언제? 나는 내가 좋았다는 그거 다 얘기했지만 나 한, 당신한테 한 번도 못 들은 것 같아. 응?
아, 좋으니까 이렇게 열심히 살지. 천사로 생각하고 있었지.
과일 뭐 사왔어?
사온 거 없어. 있는 거 치우는 거야.
아, 그런 거야?
응, 일로 와. 포도를 먹든지 그래.
응, 난 포도 먹을래.
일로 와, 여기 앉아. 그 앞에 앉을래? 그쪽에 앉아. 그쪽이 좋다. 어?
응.
내가 치워줄게.
그래.
포도 여기서 먹어.
알아서 올 거야.
연년생 언니 오빠와는 아홉 살이나 차이나는 막내딸.
너 오늘 뭐 어디 뭐 간다고 하잖아.
젊어서는 모르던 아이 키우는 재미를 느지막이
너
어제.
알아가는 부부입니다.
엄마가 가서 그걸 찾을 수밖에 없어. 부모님이 가야 돼. 같이 만든 사람이.
다음 날,
갈게요, 부장님. 다녀오겠습니다.
예.
부부가 출장길에 오릅니다.
차키 좀 주세요. 인사도 없이 안녕하세요. <laughs> 차를 지금 못 빼갖고 차까지 가느라고 정신이 없어요.
악셀에다가 이거보다 이렇게 차이가 나죠.
네네.
네네.
그러면 다리를 제가 이렇게 했을 때 악셀을 밟을 때는 괜찮잖아요.
네, 네.
편하잖아요. 근데 악셀을 떼고 그 내리막 갈 때는 계속 이러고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높으니까.
네네. 낮춰드릴게요. 예.
예.
예, 예.
불편한 몸으로 운전을 하는 이들에겐 작은 차이가 큰 불편을 줄 수 있습니다. 그것을 이해하는 용성 씨입니다.
지금, 지금은 이제 괜찮을 거예요. 예.
그, 그 조금만 더 낮추면 안 될까요?
안 돼요. 더 낮추면.
근데 아까보다는 많이 편해요.
네. 낮추려고 하면 본인이 저렇게
이 예민한 감각의 손님은 금세공사입니다.
세공은 어디서 배우셨어요?
정말 아버, 아버지
종로에서?
여보, 명함 한 장만.
말, <laughs> 아버지 말 안 듣고 가출해갖고.
저도 그 세공 오래 했었어요.
그래?
조각사에 난.
그래요?
조각사.
예.
나 거의 비슷하겠네. 나도 옛날에 아름당 이런 데서 옛날에, 예, 그 뒤에서 가게도 하고 그랬어.
예, 예, 아름다워. 예.
진열품 장사 했었어요.
선배님이시네.
아니, 거의 나이도 비슷할 것 같은데.
아니에요, 저, 저, 나이가 사십 대 중반이에요.
아, 그래요?
예.
아, 십 년 더 했어요, 저.
예.
야, 오랜만에 가게도 하더라고 그러구나. <laughs> 아, 저 안에 저렇게 작업, 작업 사이가 있네.
그, 금 냄새가 나죠? 예.
또 손님들 거 뭐 여기 망가져서 직접 기술이 있으니까 땜빵 안 보내고 여기서 다 해주네.
예, 예, 예.
광도 내고, 사이즈도 그냥 두드려주고. 좋으시겠다.
근데, 근데 그, 선배님도 그렇지만, 저 같은 경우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니까요?
그쵸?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.
예.
그때는 시계, 티비, 뭐 이거 세공 아니면은 몸 불편한 사람들은 지금부터 컴퓨터가 없었으니까 갈부가 별로 없었어.
예, 예, 예. 예.
예.
오, 오로지 그냥.
손으로 해서 먹고 살 수 있는 길은 거의 그거였었고. 내 친구들 다 두 명인데 눈이 어두워서 이제 못해. 이제, 이제 못합니다. 이제 여기서 다 차 가는 사람들 말아가지고 티비 댕겨 넣어가지고
즉석에서 이루어진 세공 선후배의 만남. 어려웠을 때 이야기는 좀처럼 끝날 줄을 모릅니다.
그래도 거기 수입은 좋고 그런데
집과 일터가 훤히 보이는 이곳을 용성 씨는 좋아합니다. 세공 일을 그만두고 자동차 일에 뛰어든 용성 씨. 지난 삼십 년 동안 몸이 불편한 이들을 위한 자동차만 생각해왔습니다.
다친 건 오십 년 넘었죠. 뭐 다친 게 아니고 소아마비 걸린 게 이제 돌 때 그랬으니까 오십 몇 년 됐죠. 그리고 이제 그 뒤로는 그 몸으로 살면서 불편한 걸 전혀 못 느꼈는데 요번에 몸 다치면서부터 아, 내가 불편한 걸 느꼈어요.
그런데도 일을 계속하는 용성 씨.
아직 많이 아파요. 안 부었나 봐. 낫겠죠, 먼저 앞으로.
가정과 일이 그를 지탱하는지 모릅니다. 며칠 뒤
아이, 갈아입어. 그거, 그거 갈아입어. 엄마 시키는 대로 해.
아침부터 라미 씨가 이방저방을 다니며 분주합니다. 제대 후 미대 입시를 준비 중인 태욱이.
다 했어? 샤워했어?
어, 아, 머리 감았어, 머리.
준비 다 했어? 수염표하고 준비 다 했어?
응.
아, 그 이번에 끝내야 되는데. <laughs> 미치겠네.
오늘은 수능 시험이 있는 날입니다.
우기야, 뭐 입고 가?
벌써 세 번째 치르는 시험.